던파 결장 뜨자고? 안돼, 나 잘 못해. 나 둔규의 펀이란 말이야. 바이로 시작할게요. 그 실버 증강 중에 아이템을 만들면 새로 고침 세 개를 주는 게 있어요. 그럼 시작하자마자 reroll 열여덟 개 들고 시작하거든? 그걸로 그냥 십팔 원 가족 reroll 하면 돼. 그거 하면 이 다시 일에 바이 삼성. 특히 바이 조우자 때 미친 성능을 발휘해요. 그래서 실버가 뜨길 기원을 하겠습니다. 아, 안 나오냐. 아. 순방은 한 것 같은데. 어, 이번 판 순방했어. 일단은 오연패 조질게요. 나이스. 이골드 그냥 미친 사기지 그냥 이거. 이거는 연승을 해도 사기고 연패를 해도 사기야. 연패가 더 좋긴 한데 딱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플레 전리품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는 골드여도 내가 먹을 것 같은데? 봐봐, 돈 나오는 거 봐. 어? 아, <laughs> 삼 골드가 나와버리네. 세 마리 죽었는데. 일부러 앞배치를 했거든요. 그냥 한 방에 돌려버리면 돼 이거. 점사 일부러 맞게 왼쪽 배치했고 돌려. 아, 근데 너무 세다. 아, 기분 안 좋은데요. 따봉 날리는 거 봐. 이 싸가지 없는. 얘가 끌뱅이가 돼요. 금매랑 똑같이. 나중에 캐리가 기물이 세 마리잖아. 그러면 구렙 때 캐리 기물 세 마리 빼고 템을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섯 마리 남지. 그럼 평균 삼 원인데요? 아, 연패 끊긴 건 좀 족같긴 한데 나 돈 많으니까. 거의 지금 이 골드씩 챙기고 있죠. 원래 모루 초밥에서 깔려고 했는데 어차피 템 안 줄 거라서 더 길게 보려고 냅뒀습니다. 이제 돈 증강 확실하니까 다음에 실버 판도라가 나오면 좋긴 하거든? 그럼 내가 일 등이야. 이번 턴은 돈을 안 주네. 자, 돈판도 아닌데 퐁당퐁당인데 오십 원이 뭐였죠? 레벨업 쳐도 엎친 애들은 이십 원 삼십 원 있는데 나 혼자만 지금 오십 원, 약 한 이십 원 차이 납니다. 다음 턴부터 이길게요. 이거 좋다. 이게 내가 압도적으로 이길 가능성을 생각해가지고 딜라인을 앞에다가 두고 템을 주겠습니다. 어차피 딜은 하이머딩거가 다 하니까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래야지 증강도 볼 수 있어. 이거 진지하게 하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이길 것 같고 하이머딩거니까 앞라인 죽여가지고 돈 벌게. 그치, 이걸 원한 거야. 어이? 내셔나 이런 거 만들 필요가 없고요. 시계태엽이니까. 빗비늘 정수 먹고 코그모 하는데 너무 행복하다고? 그 코그모한테 그 독칼에다가 총검 대천사 만들면 그렇게 삼신기입니다. 독칼이 구인수보다 빨리 스택을 쌓는다고 하더라고. 아 씨발. 아, 이럴 거면 앞에 안 놨. 아, 전략적 패배? 왜냐면 여기서 하이머딩거 먹기 위해서. 하이머딩거, 가렌, 앨리스, 어, 앨리스 먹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이 말씀이야. 사이온이 챔피언이 아니에요. 적용이 될까요? 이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 얘는 챔피언으로 적용이 안 되거든? 근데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단 말이야. 돈을 줄까? 그게 궁금하다. 안 주나 본데? 아, 안 주는 것 같네요. 두 번 했는데 두 번 연속 안 나온 거면 그냥 안 주는 것 같은데, 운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검장단이 하나 둘 나까지 셋. 굳이 사 다시 일에 안 돌려도 될 것 같은데? 실버 골드라서 템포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 판이라 판단이 돼서. 아, 여관 갑시다. 장미여관 가자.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알 깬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고.
알 깬다. 끌뱅이 쳤다. 알을 깨기 위해서. 야, 모르가나 왜 앞에 있어 이 자식아. 잘했어. 어. 또 장단이냐고? 아 근데 이게 아 초반 아이템이랑 기물이 또 장단으로 나왔는데? 어떡하냐? 야, 알을 안전하게 깨려면 하이머딩거 이성이 조금 필요하긴 한데 하이머딩거가 하, 네, 네 마리 빠졌네? 아 여기까지만 reroll을 칠까요? 아 근데 나 지금부터 돈 아껴야 되는데? 두 번만 칠까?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
아 이제 그만 쳐. 존나 식상하다고? 아 왜 그래? <laughs> 씨발 나도 점수 좀 챙기겠다는데. 아 맞다, 너 그거 다시 할 그거 생각 있어? 나중에? 내가 초대하면? 그 시청자 초대석? 아 그거 나 좀 재밌게 했어가지고. 어 너 솔직히 말하면 말자 일성이랑 하이머딩거 이성이랑 좀 비빈다고 생각하는데 말자든 하이머딩거든 둘 중에 하나라도 먹었으면 나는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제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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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말자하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아... 아... 아, 기모띠. 자, 말자한테 템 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맥스를 갖다 버릴 거고요. 아, 여기서 하이머딩거가 나와주면서. 아, 내가 이걸 많이 하지 않아가지고 잘 몰라. 하이머딩거 이성이 더 센가? 아니요, 말자 일성이 더 센가? 아, 내가 근데 말자 일성이 더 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어차피 연속 처치 나오면 말자 줄 거 아니야. 말자한테 템을 주겠습니다. 자재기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딩거가 훨씬 세다고? 너 다이아야? 어? 나 국내 삼천등이야 임마. 내가 그렇다고 하면 고개 끄덕이고 있어 그냥. 어?
아, 그냥 쳐 먹을 걸 그랬나? 아, 됐다. 아, 안 먹길 잘했죠? 여러분들. 아까 주문력 올려주는 거 뭐 바이게 이런 거 흘렸는데, 아, 흘리기 잘했죠. 알뜰살뜰 나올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딩거 일 템이랑 말자 데미지 삼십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난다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말자의 진가는 이제 어? 후반 연장전 영장전에서 이제 발휘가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말자의 진가는 말자가 뒤지고 나서 발휘하는 거야.
빵이야!
가렌이 혼자 살아있을 때 이제 딜라인 다 청소하고 살짝 그런 느낌으로. 지금 봐봐, 이게 국내 삼천, 삼천 등 큐에서, 예? 알을 까면서 사 연승을 하는 미친 새끼가 나밖에 없잖아요, 이 세상에. 아, 나 이 구원 하나 세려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구원? 주기나 해야 되죠. 태호님 바이캐들 계엄령덱 좋나요? 아, 아, 안 좋습니다. 저 그거 기분이 안 좋아요. 계엄령 계엄령 소리 들으면 저 기분 안 좋습니다. 그리고 덱도 쓰레기예요. 그거 하지 마세요, 그거. 여기도 연속 처치네? 나는 알뜰살뜰인데? 아, 맞다. 알뜰살뜰이 이거 앞에 놔야 되는데, 얘들. 깜빡했다. 이거 앞에 놨으면 이겼을 텐데. 딩거 센 거 보라고? 아니, 말자가 더 세다니깐요. 쟤는 연속 처치에다가 딩거니까 그렇지. 제가 알기로 말자 일성이 더 세요. 아, 그거는 좀 첨예하게 갈릴 것 같은데 아닌가? 근데 나는 말자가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 일단 말자의 장점은 반군한테 미리 잘렸을 때 역병이 돌기 때문에 좀 그게 클러치가 잘 된다? 앞라인이 살아있다는 가정하에? 씨발, 모데한테 끌려서 뒤졌네? 너네 알 깨면 보자. 뒤졌다 그냥. 나 플레증강 하나 없었어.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너네 뒤졌다. 이바 제이스! 이바 제이스 어디 갔어? 일 등이죠? 뭐 알 깠으니까.
꽝이야.
죽여봐. 게임 그따구로 할 거면 나가 새끼야. 아, 나 근데 이거 제이스 좀 애매한데. 아, 먹기 싫어. 그치? 차라리 대대 딩거가 어 나을 것 같아요. 제이스 어차피 찾으면 돼. 이봐 제이스.
엔진 가동.
이봐 제이스. 어, 이 새끼 총파업 했나? 왜 안 나오지?
각오.
아니 이걸 빠지지가 일로 쓰냐. 아, 어차피 이기긴 했는데. 아니 생대라고 그래도 맞아 저격을 해버리네. 나가 임마. 배치는 땄고요. 아, 근데 배치 따여도 이길 것 같은데 그냥? 대파하고 너무 압도적으로 차이나서? 아, 이거 성배 지크를 어떻게 잡냐 이거? 야, 지리죠잉?
빼는 연습 좀 해요.
이게 바로 김태호의 초고점 검은 장미단. 나 그냥 여기서 돌려버려. 제이스 찾을 거거든. 그렇지. 이봐 제이스.
진보는 나의 힘.
박스에도 이길 것 같은데? 딱 말자 좌우 컨트롤만 좀 잘해주면?
멋지고.
와, 이거 육감시 사선도 이거 김태호 덱인데? 아니 이거 내가 만든 덱인데 이거. 아니 어, 얼마나 퍼진 거야? 진짜 모임 얘? 내 시청자인가? 저격이니? 아니 이거 진짜 장난 하나 안 보태고 이거 그냥 김태호 덱인데? 모데 그냥 한 방에 죽일 것 같으니까 배치 그냥 안 볼게요.
진보는 나의 힘.
우승 축하한다고요? 감사합니다. 아직이다. 뭐 배치 따여도 이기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어때요? 존나기 쉽죠? 상대방이 뭐 모데카이저 이성을 찍지 않은 한 그렇게 끌려간 다음에 대가리 망치망치 맞아도 씨부랄 배치 봐야겠구만. 자, 상대 섀도우 복싱 한번 시키게 해주면서 말자는 모데카이저한테 절대로 맞지 않은 슈퍼 울트라 배치를 맞췄죠. 마법공학 대장간으로 공속까지 챙겨주면서 말자는 절대 닿지가 않아요. 총검으로 피해복하면서 나머지 어? 끌려오는 거 데미지 정도는 버틸 수 있는 그 정도의 배치 클래스. 안 죽어? 아, 좀 죽어라. 이바제 이렇게 full value를 맞춰주고요. 여기서 배치를 따야 된단 말이지. 이제 모데카이저 이성에다가 상대방도 full value이기 때문에 조금 무서워요.
딱 여기 여기가 살짝 안전할 것 같아서 여기를 했습니다. 왜냐면 상대방이 오른쪽 배치를 하면 닷대가리가 없기 때문에 딱 무난한 배치죠. 이 끌리지 않아요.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좆됐다. 안 좆됐어요. 어, 그렇게 스킬 여러 번 써주면 역병! 역병에 맞아가 마무리까지. 게임 그따구로 할 거면 내가! 바로 이렇게 음 김태호의 황금알 검은 장미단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치 따여도 이기는 덱파워라고?